지금, 지금 어디가 아침에 좀 일찍 나왔어요. 일찍 나와가 했는데, 예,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예. 어, 사이즈 괜찮은데? 지금 전유동 하는데 목줄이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. 내 거만 하다! 저도 한 마리 했는데 저 아저씨가 안 찍어줬어요. 응? 자기 것만 딱 찍으려고. 자, 전유동 해갖고 목줄 이 미터 해갖고 지금 뽕돌은 안 달았습니다. 안 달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한 마리 했습니다. 강조하지만 저도 한 마리 더 했습니다. 올라온다. 와. 어, 점심 먹고 와가, 어? 이런 제길 항어랍니다. <laughs> 항어 갖고 얼마나 뻐기는지 정말로. 항어 잡아놓고는 내보고 잡았다 한다. 에이, 저리 가라. 자, 얘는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요. 이쪽으로는 어째 해그럼이 빨리 오네. 아이고, 찌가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저까지 갑니다. 좀 큰 거 잡으시오. <laughs> 어? 좀 큰 거 잡으라고. 지금 전유동 해갖고요. 목줄은 한 일 미터 정도 해갖고 하고 있습니다. 미끼는 새우를 쓰고 있고요. 멀리 장타 쳐야 됩니다. 일단 잡았다 컸는데요. 알라래요. <laughs> 방생용 사이즈입니다. <laughs> 어? 좀 양하네. 그래도 축하한다.
뭔데?
한 마리입니다.
아이고, 완석이도 황 한 마리. 왜 할라카노, 그거로. 조졌다. 오라차차, 암 더 힘을 내라. 자, 이 차 시기. 으아, 크기도 크다. 역봤다. <laughs>
뱅에 채비에 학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학꽁치가 멀리서 바글바글 뛰는데 그렇게 뭐 학꽁치 채비를 하면 입질이 좀 덜하는 것 같네요. 어, 씨알 좋네. 연하라 빨리. 오, 막판에 막, 막판에 실력 발휘를 막 하는데. 어, 씨알 고노 괜찮다. 이야, 바늘 끝에 바로 걸렸다. 한 비 주고 그 돌려라. 어, 씨알 좋습니다. 안 비지네.
아이, 사이즈 좋다. 조심, 조심, 조심. 빨리 채, 빨리. 빨리 들어, 빨리. 빨리, 빨리. 어, 사이즈 좋다.
이는 어?
어?
목줄 길이 한 이 미터 돼갖고 이 단 처리했습니다.
예. 방다, 방다. 빨리. 들어봐라. 각 들어. 어휴, 살게 졌다. 들어.
나 세 마리째다. 세 마리 잡았다.